심장마비는 혼자 있을 때 가장 자주 발생합니다. 그 순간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생사가 갈립니다. 저는 칠십칠 세 심장내과 전문의 이명석입니다. 지난 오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의 심장을 돌보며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은 혼자 있다가 심장마비로 쓰러진 분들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심장마비는 갑자기 쓰러져 끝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심장마비 환자의 칠십 퍼센트는 증상이 시작된 후 십 분 이상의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모른다는 점입니다. 만약 지금 혼자 집에 있는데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고 숨이 막힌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얼마 전 제 칠십팔 세 환자분께서 유튜브를 시청하던 중 갑자기 가슴이 조이는 증상을 느끼셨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당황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을 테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차근차근 실행하셨고 결국 무사히 병원에 도착해 생명을 구하셨습니다. 지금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죠? 여러분, 만약 이런 상황이 자신에게 닥친한다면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우리 일십구를 부르는 것 외에 속수무책으로 기다리기만 하실 건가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러한 상황을 완벽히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와도 살 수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칠 단계 대처법 실제 환자 사례를 통해 배우는 생존 확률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들, 응급 상황에서 나를 지켜주는 황금 설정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십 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응급처치의 모든 것, 특별한 의학 지식이나 복잡한 장비 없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하지만 생명을 구하는 방법을 공개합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응급 상황에서 나를 지켜주는 황금 설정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중간에 영상을 끄시면 정말 중요한 정보를 놓칠 수 있습니다. 이 귀중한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귀한 목숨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생명을 구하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칠 단계 대처법은 순서대로 정확히 따라야 생존 확률이 높아집니다. 한 단계라도 놓치면 위험할 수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첫째 증상을 느끼면 즉시 모든 활동을 멈추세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을 느끼면 무엇을 하든 즉시 멈춰야 합니다. 심장마비의 주요 증상은 가슴 중앙 부위에 짓누르는 듯한 통증입니다. 환자들은 마치 코끼리가 가슴을 밟고 있는 것 같다고 표현합니다. 이 통증은 보통 십오 분 이상 지속되며 왼팔, 턱, 목 등으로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심장마비가 극심한 가슴 통증으로 시작되지는 않습니다. 특히 여성이나 당뇨병 환자는 비정형 증상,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식은땀, 메스꺼움, 구토, 어지러움, 극심한 피로감, 호흡 곤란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작년에 진료한 육십팔 세 김순호 씨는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었는데 어느 날 혼자 집에서 티비를 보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식은땀이 났습니다. 처음엔 소화불량인 줄 알고 소화제를 찾으려 했지만 병원에서 들은 교육이 떠올라 즉시 앉았습니다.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자마자 움직임을 멈춘 것이었습니다. 계속 움직였다면 심장에 더 큰 부담을 줘 상황이 악화될 수 있었습니다. 심장마비가 의심되면 설거지, 계단 오르기, 운동 등 무엇을 하든 즉시 멈추고 안전한 곳에 앉거나 누워야 합니다. 심장은 우리 몸의 펌프인데 이미 문제가 생긴 상황에서 더 일을 시키면 안 됩니다. 예, 둘째, 평소 복용하던 심장약이 있다면 즉시 복용하세요. 두 번째 중요한 단계는 평소 복용하던 심장 관련 약물이 있다면 즉시 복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협심증으로 니트로글리세린을 처방받은 분은 이 약을 혀 밑에 넣고 녹여야 합니다. 니트로글리세린은 혈, 혈관을 확장해 심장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합니다. 혀 밑에 넣으면 일, 이 분 내 흡수되어 효과를 나타내며 오 분 간격으로 최대 세 번까지 복용할 수 있습니다. 칠십삼 세 박영희 씨는 협심증으로 십 년간 병원에 다녔는데 어느 날 빨래를 널다가 갑자기 가슴이 짓누르듯 아팠습니다. 즉시 빨래를 멈추고 소파에 앉아 가방에 넣어둔 니트로글리세린을 혀 밑에 넣고 기다렸습니다. 약 이 분 후 통증이 조금 나아졌지만 완전히 사라지지 않아 오 분 후 한 번 더 복용했습니다. 박 씨가 잘한 점은 평소 처방받은 대로 정확히 복용한 것입니다. 급한 마음에 여러 알을 한꺼번에 먹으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스피린을 복용하는 분도 씹어서 복용하면 혈전 형성을 억제해 막힌 혈관을 뚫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단 아스피린 알레르기나 위궤양이 있는 분은 복용하면 안 됩니다. 평소 심장약을 복용하지 않는 분은 함부로 약을 먹어선 안 되며 특히 남의 약을 빌려 먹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약물마다 금기 사항이 다르고 개인 상태에 따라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약을 복용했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이는 시간을 버는 응급처치일 뿐 다음 단계를 계속 따라야 합니다. 단틴디 셋째, 즉시 일일구에 전화하세요. 세 번째 단계는 바로 일일구에 전화하는 것입니다. 정확하고 간결하게 상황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화가 연결되면 혼자 있는데 심장마비가 의심됩니다. 가슴 통증과 호흡 곤란이 있습니다. 주소는 종이 구공이 동 번지입니다. 라고 핵심만 간단히 전달하세요. 많은 분들이 괜찮아질 것 같다며 전화를 미룹니다. 하지만 심장마비는 골든타임이 중요합니다. 혈관이 막힌 후 십 분 이내에 뚫어야 심장 근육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정수 씨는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했지만 어느 날 청소 중 가슴이 짓누르듯 아팠습니다. 처음엔 근육통이라 생각해 삼십, 삼십 분 정도 참았지만 통증이 심해지고 식은땀이 나 일일구에 전화했습니다. 신속한 대응으로 병원에서 혈관을 뚫는 시술, 시술을 받아 큰 후유증 없이 회복했습니다. 만약 더 기다렸다면 심장 근육이 더 손상되어 평생 심부전으로 고생했을 수도 있습니다. 일일구에 전화할 때 휴대폰이 꺼지지 않도록 충전기 근처에 있고 응급구조사의 질문에 정확히 답하며 전화를 끊지 말고 연결 상태를 유지하세요. 넷째, 집 현관문을 열어두세요. 네 번째 단계는 현관문을 여는 것입니다. 심장마비 상황에서는 의식을 잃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문이 잠겨 있으면 구급대원이 들어오는데 시간이 걸리거나 문을 부수고 들어와야 할 수도 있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칠십일 세 최항유 씨는 혼자 살던 중 저녁 식사 후 가슴 통증이 시작되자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현관문을 열어뒀습니다. 신고 후 삼 분 뒤 의식을 잃었지만 문이 열려 있어 구급대원이 바로 응급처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문이 잠겨 있었다면 오십 분 더 지체됐을 것입니다. 현관문과 대문을 모두 열고 애완동물이 있다면 다른 방에 격리하세요. 가족에게 열쇠 위치나 비밀번호를 알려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혼자 사는 분은 스마트 도어락 설치를 권장합니다. 다섯째, 올바른 자세로 안정을 취하세요. 다섯 번째 단계는 올바른 자세를 취하는 것입니다. 바닥이나 침대에 편안히 누워 다리를 약간 구부리고 무릎 밑에 쿠션이나 베개를 받치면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액량이 증가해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호흡 곤란이 심하면 상체를 삼십오 도 세워 반쯤 앉은 자세를 취하세요. 육십구 세 김영선 씨는 심장마비 증상 시작 시 화장실 변기에 앉아 있다가 어지러워 소파로 옮겨 반쯤 앉은 자세를 취했습니다. 딱딱한 변기보다 부드러운 소파로 옮긴 것이 쓰러질 위험을 줄였습니다. 절대 엎드리거나 높은 곳 계단에 앉지 말고 목과 가슴을 조이는 옷이나 액세서리를 풀고 천 유지를 위해 가벼운 담요로 몸을 덮으세요. 여섯째, 가능하다면 가족이나 이웃에게 연락하세요. 여섯 번째 단계는 가족이나 이웃에게 연락하는 것입니다. 일일구에 신고했더라도 가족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심장마비가 의심되어 일일구에 신고했다. 빨리 와달라고 간단히 전달하세요. 가족이 멀리 있다면 이웃이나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연락하세요. 칠십사 세 박철수 씨는 부인이 없는 날 심장마비 증상이 시작되자 일일구에 신고한 후 아들에게 전화했지만 아들이 멀리 있어 옆집 이웃에게 연락해 도움을 받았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에게 연락하지 말고 체력을 아끼세요. 평소 응급 연락망을 정해두고 휴대폰에 긴급 연락처를 저장하거나 냉장고 현관에 연락처를 적어둔 종이를 붙여두세요. 일곱째, 움직이지 말고 천천히 깊게 호흡하세요. 마지막 단계는 움직이지 않고 올바른 호흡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심장마비 상황에서는 산소 공급이 부족하므로 코로 사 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육 초간 천천히 내쉬는 사 육 호흡법을 사용하세요. 복식 호흡으로 배가 움직이도록 하여 산소 공급을 늘리세요. 육십칠 세 이순자 씨는 요가로 익힌 호흡법을 적용해 구급차 도착 시 의식이 명료하고 맥박이 안정적이었습니다. 밀거나 걸어다니지 말고 물을 마시거나 강하게 기침하지 마세요. 구급차 도착까지 의식을 유지하며 상태를 체크하세요. 황금 설정 스마트폰 의료정보 설정. 평소 스마트폰에 의료정보를 설정해 두세요. 아이폰은 건강, 앱 안드로이드는 응급정보의 혈액형 알레르기 복용약물, 기존 질병 응급 연락처를 입력하세요. 이 정보는 폰이 잠겨 있어도 접근 가능해 구급대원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칠십육 세 정문식 씨는 이 설정 덕분에 와파린 복용 사실을 구급대원이 확인해 적절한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 십 단계는 단순해 보이지만 수많은 임상 연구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과학적 방법입니다. 초기 대응이 생사를 결정합니다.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들은 이 정보를 꼭 알아두세요.
칠십팔 세 윤봉선 씨는 손녀에게 배운 응급처치법을 차근차근 실행해 무사히 구조되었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체계적으로 대처하면 침착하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예방도 중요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을 관리하고 적절한 운동과 식단, 정기적인 심전도 검사를 유지하세요. 가족력이 있다면 사십 세부터 심장 검사를 받으세요. 이 지식을 공유해 조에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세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날들을 기원하며 소중한 정보를 주변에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 심장마비는 우리 삶에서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올 수 있는 무서운 적입니다. 혼자 있는 그 순간 가슴이 조여오고 숨이 막히는 공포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칠십일 세 심장내과 전문의 이명석 선생님의 오십 년 임상 경험에서 나온 이 이야기는 단순한 의학 지식이 아니라 삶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는 깊은 교훈을 줍니다. 선생님은 심장마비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증상 시작 후 십 분 이상의 골든타임을 가질 수 있다고 강조하시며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생사, 생사를 가른다고 말씀하십니다. 혼자서도 살 수 있는 칠 단계 대처법, 활동 멈추기, 약 복용, 일일구 신고, 문 열기, 올바른 자세, 연락하기, 호흡 유지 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지만 이는 우리에게 준비된 지식이 생명을 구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눈물이 날 만큼 감동을 받았습니다. 작년 육십팔 세 김순호 씨처럼 티비를 보던 중 증상을 느끼고 즉시 앉아 움직임을 멈춘 덕분에 목숨을 건진 사례, 또는 칠십팔 세 윤봉선 씨가 손녀에게 배운 방법으로 밤늦게 혼자서도 침착하게 대처한 이야기들은 우리 모두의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종종 건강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나이 들어 혼자 사는 어르신들, 바쁜 일상 속에서 가족과 떨어져 있는 젊은이들 누구나 이런 위기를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이 교훈은 단순히 심장마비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삶의 모든 위기에서 당황하지 말고 체계적으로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선생님의 말씀처럼 무서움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차근차근 해나가는 태도가 마음을 진정시키고 생명을 지켜줍니다. 예방의 중요성도 잊지 마세요. 고혈압, 당뇨를 관리하고 정기 검진을 받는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 지식은 우리를 강하게 만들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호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시거나 이 방법으로 도움을 받으신 사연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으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우리 채널을 더 성장시키고 더 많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할 수 있게 합니다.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갑시다.